저희 팀장님은요, 진짜 특이한 분이었어요.
팀장님 정말 너무하세요!
MBTI로는 분류가 안 될 것 같은? 하나 확실한 건 팀장으로서 책임감 있는 분이라는 거?
나유림 씨는 책임감이라는 게 없습니까? 이번 바니게임즈 건 이대로 엎어지게 냅둘 거냐고요. 팀 전체가 몇 주를 공들인 건데?
그게 오늘 갑자기 연락 와서는 저희 컨셉 재미없다, 올드한 거 아니냐, 분명 어제까지 좋다 그러셨는데.
누가 봐도 예? 신경 써서 케어해달라는 거잖아요. 아니 AE 몇 년 차인데 그 정도 눈치가 없습니까?
죄송합니다.
미치겠네. 또 이런다 또. 됐고 최종 시안이랑 그쪽 연락처 나한테 토스해요. 이게 ES 98 에? 뭐 없는 시리얼 넘버라고요? 아니 이게 사람 신경을 막 지 멋대로 장난 전화? 이 양반아, 내가 지금 이거를 장난... 야 이 새끼야! 아...
불금이네요. 얼마 만에 정시 퇴근인지. 가자.
대리님은 주말에 뭐 하세요?
잘 건데?
자, 다들 주목! 지금 당장 클라이언트 접대 회식으로 이동합니다. 열이 없어요.
예? 갑자기 어디랑...
바니게임즈 대표 자택으로 직접 쳐들어갈 겁니다. 다들 커뮤니케이션 철저하게 준비해서 참석하세요.
커뮤니케이션. 이 바닥에 그런 게 있긴 할까? 갑과 을만 있는 거 아닐까? 입사만 하면 꿈을 이룰 줄 알았는데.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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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당근 당근.
여름씨
마셔라 마셔라.
아이고, 저 사람만 걸리니까 영 재미가 없네. 다 같이 그 한잔 합시다. 역시 우리 최 팀장이 제일 entertain 하시네요. <laughs> 자, 건배. 자, 우리 좀 루즈해지니까 이제부터는 서패들 올려가지고 서케이를 좀 키워봅시다. 그래야 텐션이 살지. 가봅시다. 응? 쫄기네, 쫄기네. 나요, 게임에서 대표입니다. 나는 그냥 나의 거래처가 얼마나 entertain한가 내 그 볼라는 겁니다, 지금. <laughs> 자, 개인기 보여주면 벌주 패스. 콜?
재밌겠네요. 저희 팀은 언제나 준비가 돼 있습니다.
나쁜 놈, 진 안 걸린다고. 이 부조리를 보고만 있을 겁니까, 동지들?
당근 당근.
대표님, 제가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뭘요?
잠깐! 저희 반은 미성년자 출입 금지인데?
이 친구 집에 데려다 드리고 싶대.
걸렸습니다.
제 몸속에 일본 놈의 총알이 6발이 박혀 있습니다. 1912년 구멍이 2개입니다. 항전의 걸음이었습니다, 재판장님!
내가 취했는갑다. 생긴 것도 닮아 보인다.
당근 당근. 걸렸습니다.
걸렸네.
독고대리, 뭐합니까?
역시 대리님은 참지 않아. 사랑해요, 언니. 리스펙!
고라니 성대모사인데요.
근데 고라니 저렇게 울어요.
하늘에서 내려온 토끼가
저는 개인기가
재미없어. 아, 저 사람만 걸리니까 흥이 확 깨집히네. entertain이 부족한 팀인가?
대신 원샷 하겠습니다.
많은.
와.
죄송합니다, 팀장님. 제가 낯을 좀 가려서.
자존심 망가지는 건 겁나고 팀 프로젝트 망가지는 건 겁 안 납니까? 말했죠. 이것도 여림씨 일이라고.
이게 왜...
사무실이든 접대 자리든 기획자는 싸움터를 가리는 게 아닙니다. 나라면 팀을 위해 얼마든지 망가졌을 겁니다.
제가 더 얼마나 망가져야 만족스러우세요? 팀장님은.
건배.
페널티 시작. 60분간 발동됩니다.
이건 또 뭔데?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그대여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Lonely lonely lonely.
이젠 몸까지 제멋대로.
Lonely lonely lonely.
<laughs> 이발.
Rolling in the deep. Lonely lonely lonely. 기획자는 싸움터를 가리는 게 아닙니다. 나라면 팀을 위해 얼마든지 망가졌을 겁니다. 얼마든지 망가졌을 겁니다. 팀을 위해 얼마든지, 팀을 위해 얼마든지, 팀을 위해 얼마든지 망가졌을 겁니다.
이제 알겠어요. 팀장님의 뜻을.
좋아. 아싸, 가오리. 아싸, 가오리. 가오리.